저도 집에서 그냥 고량주 먹을 때 그냥 혼자서 뭐 해먹고 귀찮고 그럴 때.
그쵸? 안녕하세요. 옥사부tv 여경옥입니다. <laughs> 오늘 아주 젊고 유능한 셰프 한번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셰프 서동식입니다.
아, 네. 우리 서동식 셰프는 구로 디지털 단지 넷마블 안에 이름이 천밈이라는 중식당, 네, 총괄 주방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유명하죠. 옛날에 고금초 사부님이라고 굉장히 중식에서 유명하신 분 밑에서도 많이 사사를 받으셔가지고 아주 젊지만 굉장히 요리를 잘하는 그런 셰프입니다.
과찬이십니다. <laughs>
네, 오늘 또 맛있는 요리 하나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자, 피단두부인데요.
어떤 요리 준비했죠? 아, 네.
예, 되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집에서 그러니까 뭐 식사로 하실 때도 괜찮고 뭐 술안주 하실 때도 그냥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요리인데요. 재료는 일단 말 그대로 피단,
네, 피단 아시죠?
네, 송화단이고요.
아, 그렇죠.
<laughs> 근데 그 피단은 솔직히 뭐 피단두부 그래서 꼭 피단 이렇게 송화단만 필요한 건 아닙니다.
<laughs>
이거를 뭐 삶은 계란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메추리알이라든가 그런 거 뭐 그냥 되게 쉽게 구하실 수 있는 거 그런 걸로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아, 네네. 네네네.
왜냐면 이게 향이 있다 보니까 또 사람들이 싫어하는 그런 것도 좀 있다 보니까 호불호가 있어갖고.
그렇죠. 네.
자, 일단 재료는 되게 간단해요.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돼요. 뭐 피단이나 아니면은 뭐 알 종류 아무거나 하고 이제 연두부.
피단? 네네.
근데 연두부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순두부 그런 걸로 하셔도 뭐 대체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네.
뭐 그리고 일단 파를 이제 얇게 썰어갖고 그냥 찹치듯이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는 송화라고 하는, 네.
아, 네. 그렇군요. 그럼 바로 만드는 방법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 서동 셰프가 제 스타일을 잘 아는 것 같아요. 굉장히 심플한 걸로 <laughs> 늘 준비했습니다.
<laughs> 네.
한번 보시죠.
시작할 때 이제 파를 먼저 이렇게 반을 떠갖고요.
네.
얇게 그냥 이렇게 찹을 치시면 돼요. 이거는 많이는 필요 없고요. 위에다가 그냥 살짝 올릴 거라서 이건 네.
살짝만 썰으면 되겠네요. 네. 그릇 하나 준비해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곁들이는 그냥 그런 거다 보니까 파 그냥 이렇게 써시면 되고요. 간단하게 이제 예, 연두부 그냥 그대로 물기 좀 이렇게 버리시고요.
두부.
그대로 그냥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아, 네.
그래갖고 여기를 살짝 이렇게 톡톡톡 치시면은 이렇게 나와요.
아,
이게 여기서 팁에서 만약에 안 나오시면은 여기를 살짝 이렇게 뚫어주시면 돼요. 요 옆에를 살짝 이렇게 칼로 살짝 뚫어주시면은 공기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그냥 쑥 빠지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서동 셰프는 실력이 있어서 그런지 그렇게 안 해도 알아서 잘 빠지네요.
아, 한 50원 비싼 거 쓰고 있습니다.
잘 빠지는 걸로.
<laughs> 네네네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피단은 그냥 드시기 편하게, 저희 뭐 중식에서는 그냥 뭐 이런 식으로 뭐 4등분을 하고는 하지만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그냥 드시기 편하게 그냥 깍둑 썰기식으로 약간, 예.
피단. 깍둑 썰고.
왜냐면 또 향이 또 강하다 보니까 또 싫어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하나만 써셔도 돼요.
그렇죠.
하나의 양에 뭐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2개 하셔도 되고.
그렇죠. 일단 제목이 뭐 피단두부니까 뭐 갖고 온 거 다 쓰세요.
예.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재료도 피단도 그냥 이렇게 썰어 주시고요.
네.
자, 여기 옆에다가 일단 빼놓을게요. 그 후에 이제 원래는 여기 위에다가 거의 뭐 보리새우나 이런 거 향을 더 가미하기 위해서 그랬는데, 저는 이렇게 사쿠라 슈림프라고 이게 대만에서 이제 거의 한국으로 따지자면은 보리새우보다 약간 작은 밥새우, 그거 그냥 볶아놓은 거예요. 뭐 다 튀긴 양파하고 이런 거 같이 들어간 그게 이거거든요. 이거를 여기에다가 위에다 좀 곁들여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예, 올렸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송화단을 올려주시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소스.
이걸 소스를 또 이렇게 일단 그 새우 소스를 올리고요. 그 다음에 송화단이죠. 예, 피단도 이렇게 썰어서 올렸습니다.
네네. 소스는 제일 되게 간단해요. 그냥 황금 비율이 1대1대1이라 그러지만 거의 뭐 1대 2대 뭐 이런 식으로 되게 편하게 하시면 돼요. 자, 간장을 일단 2큰술,
네. 간장 2개,
그리고 참기름이 2큰술,
참기름 2개,
그리고 식초 이제 1큰술,
네, 식초 하나,
그리고 설탕도 1큰술.
설탕, 네,
자, 그 다음에 이걸 믹스해 주시면 돼요. 지금 이제 다 됐습니다. 이게 이제 녹을 때까지만 믹스해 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그냥 젖어 주시면은 그냥 그 약간 새콤달콤한 그런 맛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안에 참기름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고소한 맛까지.
네,
그러면서 이 안에 있는 이 피단하고 이런 거 같이 섞이면서 그 고소한 맛을 더해주고, 그리고 이거를 제가 여자친구한테는 비법을 안 가르쳐 줬어요.
그렇죠. 아, 여자친구한테 안 그래.
네, 왜냐면은 제가 해주면 되잖아요. <laughs> 남들한테는 가르쳐줘도 저는 여자친구한테는 안 가르쳐 줄 겁니다.
아, 저하고 다르군요.
예.
저는 가르쳐주고 치킨을 시켜 먹거든요.
<laughs> 아, 저는 다른 거를 시켜 먹으려고 <laughs> 음식은 요리사다 보니까 제가 하고 다른 거를 이제 시키려고 이제.
아, 네.
예.
그러면 이거 해서 이제 부어주는 거네요.
네네. 그냥 여기 다 섞이면은 이제 설탕이 다 녹으면은요, 그냥 그대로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주시면 됩니다.
네. 네. 아, 네네.
그러면 이렇게 섞이면은 네, 완성됐습니다.
그래서 피단두부 아주 간단하게 완성이 됐습니다. 아주 쉽죠? 근데 굉장히 맛있어요.
이게 술안주도 되게 좋고요.
술안주.
뭐 밥 먹을 때도 같이 이렇게 먹으면은 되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라서. 네.
자, 그러면 시식을 제가 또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서동식 셰프가 피단두부, 완전히 간단해요. 뭐 볶을 필요도 없고 그냥 숭숭 썰어가지고 소스만 만들면 되는 맛있는 피단두부를 만들었는데 한번 시식을 해봐야죠.
네네네. 네네.
네.
그리고 기호에 따라서 뭐 고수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거기에 이제 곁들여 갖고 드시면은 더 이제 맛있거든요.
오, 네네. 그렇죠. 사실 제가 고수를 좀 넣고 싶었는데 우리 동식 씨가 고수를 좋아하는지 몰라요.
아, 전 엄청 좋아합니다.
아, 그런가요?
네, 김치도 해 먹습니다, 고수로.
<laughs> 완전 맛있죠?
<laughs> 네네네.
일단 피단이랑 두부를 쓱 파서.
이제 새우하고 같이 새우도 같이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맞다.
<laughs>
새우도. 와, 이거 뭐
새우의 향이 또 어마어마하죠?
그러네요.
<laughs>
밥 안 먹고 그냥 이거 하나로 한 끼 먹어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도 하네요.
저 약간 뭐 다이어트식으로 뭐 그렇게 드셔도, 근데 또 많이 드시면은 기름이 많이 들어가서.
그렇죠. 근데 이게 또 이게 술 안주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아유, 어마어마하죠. 저도 집에서 그냥 고량주 먹을 때 그냥 혼자서 뭐 해먹고 귀찮고 그럴 때, 예, 어차피 있는, 네네네네, 그냥 섞기만 하면 되니까.
<laughs> 그쵸? 이 불 없이. 그렇죠. 아, 완전 맛있어요.
네.
네.
<laughs> 저도 자주 먹는 요리입니다.
이게 그 현미미에서 판 메뉴인가요?
이게 저희가 이제 시그니처로 이제 저도 내려고 저도 지금 이제 이것저것 연구하고 있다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라서, 이제 그래도 또, 예, 사모님이 또 이렇게 같이 또 출연도 이렇게 해주시고 해갖고 또 좋은 거 한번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니까 그래갖고 아직 시판 안 한 걸 가지고 왔습니다.
아, 네네. 아, 이거 굉장히, 굉장히 잘 나갈 것 같아요. 아, 네. 우리 서동 셰프가 해외 중국 요리, 해외 세계 요리 대회도 많이 나왔어요. 출전도 많이 하고 1등도 많이 했습니다. 굉장히 저랑도 몇 번 놀러 갔죠. 아, 저는 놀러 간 거고.
네네네.
<laughs> 우리 서동 셰프는 가서 시합하러 가고, 뭐 금메달도 굉장히 많이 따왔어요.
<laughs> 네네.
요즘은 이제 나갈 기회가 문이 닫혀서 별로 없는데, 예.
그죠. 코로나 때문에 진짜.
근데 그때는 되게 많이 실력도 발휘하고 해외에서도 인정받는 인터내셔널 셰프입니다, 여러분.
아, 과찬이십니다. <laughs>
뭐 TV에 많이 안 나와서 여러분 잘 모를 수 있지만은 저희 또 옥사부TV는 또 굉장히 또 그런 유능한 셰프를 <laughs> 되게 웃긴다. 아무튼 이렇게 나와갖고 또 여러분들한테 좋은 메뉴를 선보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랑 조금 했습니다. 아유, 자, 오늘 그 서동 셰프가 맛있는 피단두부를 아, 정말 맛있네.
<laughs>
더 먹고 싶지만 일단 마무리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여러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 아시죠? 좋아요, 그리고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알람 설정까지.
아, 역시. <laughs> 아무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고맙습니다.